네, 오늘은 선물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선물. 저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는 선물을 받는 건 당연히 좋아했지만 막 선물을 챙겨주고 특히 막 생일 같은 거 그런 거를 되게 좀 부담스러워했던 것 같아요. 왜냐면 줄 거면 좀 좋은 거 주고 싶고, 근데 좋은 게 이제 막 단순히 비싸고 그런 걸 넘어서서 그 개인에 맞는 좀 특별함이 담겼으면 좋겠다 했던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. 뭐 어렸을 때는 이제 문화상품권 같은 게 있어가지고 좀 편하게 했었는데, 이제 뭐 할아버지, 할머니, 부모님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조금씩 경제력이 생겼을 때 친구들 선물을 해줄 때 아무래도 조금씩 더 고민을 하게 되더라고요. 그러다가 이제 어, 어느 순간에는 약간 부담이 되기도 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음, 결론만 먼저 말하자면 선물을 주고 받는 거는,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을 해보는 거는 너무 좋은 행위인 것 같습니다. 네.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면, 최근에 어떤 친구들의 소중한 친구들, 그리고 최근에 비교적 오래되지 않은 짧은 기간, 그러니까 최근에 만난 어떤 친구의 생일이 또 있었는데, 그러니까 소중한 친구들과 그 최근에 만난 친구의 생일들 뭐 그러면서 선물을 또 이제 고민을 하고 주고 받았죠. 근데 그러면서 음, 되게 다양한 사람에 대한 이해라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와, 이건 나한테 별로 떠올릴 수 없는 선물인데, 혹은 어, 와, 이런 것도 선물로 가능하구나, 혹은 뭐 이런 것도 있구나, 와, 난 생각 못했지만 내가 너무나 원하는 또 선물이 또 존재하는구나, 이런 거? 그리고 그러면서 되게 다양한 사람들의 가치관을 이해하게 되고, 그런 사람들의 세계와 세상을 또 이해하게 되고, 그러면서 제 세상이 또 넓어지면서 일단 제가 기본적으로 선물을 주고 싶은 친구들이니까 되게 아무래도 소중한 사람들의 세상을 이해하게 되면 좀 기쁘겠죠? 그리고 그 사람을 더 이해하게 되는 것 같아서 앞으로의 관계에서도 더 큰 행복을 누릴 수가 있고, 그래서 선물을 주고 받는 거는 기본적으로 사람의 이해에 근거한다라는 좀 거창한 말을 해볼까 합니다. 음, 소중한 사람들의 선물을 고를 때는 특히 더 신중을 하기도 하는데 이제 좀 부담은 덜 가지려고 요새는 물어보는 경우도 있어요. 혹시 원하는 거 있냐? 뭐 정말 필요한 거 있냐? 그런데 제가 받을 때는 오히려 옛날에는 저도 좀 저한테 필요한 걸 좀 선호할 때가 많았는데 요새는 약간 그런 거는 사실 제가 여력이 있으면 살 수가 있으니까. 하지만 이 약간 두근두근 생일 선물의 포인트는, 생일 선물에 따라서 어떤 선물의 포인트는 약간 랜덤 박스 같은, 근데 그냥 랜덤 박스가 아닌 게 나를 소중히 여겨주고 나도 소중히 여기는 어떤 사람의 세계관이 들어가 있는 랜덤 박스, 그것도 아주 선별된 그런 선물을 받으면 아까 말했듯이 제 세상이 넓어지죠. 근데 이 넓어지는 게 되게 좋은 쪽으로 확 넓어지는 것 같아요. 좋은 세상을 하나씩 하나씩 더 얻는 느낌. 그래서 되게 행복하고 아름답고 선한 그런 주고받기를 할 수 있지 않나. 저는 그래서 이제 선물 받을 때 사실 이제 저는 편지만 받아도, 아니 축하 메시지만 받아도 좋긴 해요. 또 편지만 해도 엄청난 선물이고 실제로 되게 따로 보관할 정도로 아끼고 있고. 근데 이제 굳이 선물을 주겠다 하면 당신의 해석이 들어간, 당신의 관점이 들어간 선물로 네가 주고 싶은 걸 줘라. 그러면은 이제 아까 말한 대로 그 사람의 세계관도 보이고 그 사람이 이해하는 저의 모습도 보이는데, 그게 대부분 좀 귀여운 단어지만 되게 사랑스러운 경우가 좀 많거든요. 아, 얘가 나한테, 얘가 생각했을 때 나는 이런 게 필요한 사람이었구나. 근데 거기에 되게 애정어린 시선 같은 게 좀 느껴질 때가 많다는 거죠. 혹은 책 같은 걸 선물로 받을 때 그 사람의 세계관이나 가치관이 아무래도 많이 반영이 된 책을 선물을 받곤 하죠. 그 사람이 평소에 읽고 좋다고 생각한 책을 줄 테니까. 그러면 또 그런 책을 읽으면서 저 혼자 살았을 때는 결국 경험할 수 없었던 그런 세계관을 또 경험하게 되고 많은 걸 또 알게 되죠. 네, 이상 선물에 관한 저의 생각이었습니다. 안녕.